못 잡아도 돼, 못 잡아도 돼. 끝까지 싸울 생각하면 돼. 끝까지 싸울 생각하면
와, 뭐야!
쓸게.
되고.
아니 이게
네, 브라움을 하게 되면 루시안 해도 될 것 같아요.
퀸이랑 클레드 중에 뭐 해볼까요? 퀸이나
퀸 해보죠.
원딜
퀸이요?
네.
퀸, 오케이. 감독님, 그
네.
아, 좋겠다.
이번 판만
다나마 뭐야?
스폰도 있고 진짜.
보고 판단하지는 말아주세요. 이게 봉인을 해야 될지 말아야 첫 판이니까 이거는 예,
네, 네, 첫 판이니까. 네.
어.
버려야겠다 이 정도 생각은.
사람 스폰이 버릴 게 나.
네, 처음엔 받아 먹어야 돼.
받아 먹어.
잘했지?
뭐해? 아, 씨발.
아, 씨발, 한 방에 안 나온다.
잘했지? 어.
오늘 개뿔 가야 되나?
아씨, E 찍었어. 아, W 찍어야 되는데. 아, 스킬 쓰려고 했는데 컨트롤 E를 눌렀어.
맞아 할게요.
아.
아니, 지금 다들 괜찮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니.
알만해, 알만해, 알만해. 알만해, 알만해. 진짜 알만해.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이거 쓰레쉬 안 보여요.
나 가는 중, 나 가는 중, 나 가는 중. 나만 갈 수 있어, 나만.
이거 쓰레쉬 안 보여요.
나만 갈 수 있어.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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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괜찮아.
이거 쓰레쉬 안 보여요.
쓰레쉬 안
쓰레쉬
E 맞춰봐, E
보여요.
어차피
맞춰봐.
쓰레쉬 안 보여요.
나, 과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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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열.
아, 제발, 제발, 제발.
과열이래.
과열, 과열, 과열.
괜찮아.
집중이 안 돼, 집중이 안 돼.
좋아. 아, 씨발, 나 뭐, 먹어, 먹어.
오케이.
노플인데.
탑 갈게, 나 top 갈게, top 갈게.
어!
갑니다.
오케이, 여기 와드 할게.
가볼까? 이제 가볼까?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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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이퀄 있지?
어디?
아, 별론가?
이퀄은 나랑 같이 이용해서 쓰는 게 제일 확실하긴 한데.
없는데?
아, 그래, 그래. 그럼 나 같은 쓰레기랑 같이 호응하지 마. 미안. <laughs> 미안, 미안.
좀 아깝긴 하지.
정글 오면은 그때 같이 호응해줘.
이거 미드 아니, 다시 갈게, bottom.
미안. 정글 올 때 같이 올게.
장난이야, 장난이야, 장난이야.
동선 낭비 아니에요.
이거 bottom 안 보여요?
아니, 씨발, 왜 이렇게 길어요?
오케이, 천천히.
누누다, 누누다.
잘하고 있어. 천천히 써보자.
가능, 가능, 이거 돼, 가능.
뭐라고요?
눈을 살짝 아래쪽선이 bottom
미안해요. 밀렸어요, 다.
먹으면 먹어. 저거.
저,
계속 먹어. 노플이니까 계속 먹어.
저 집 좀 갔다 올게요. 아, 와드가 없어가지고. 조심, 조심. 옆구리 시야 없어요, 조심.
먼저 성공을 갈겨.
미드 푸시 한번 박죠? 어때요?
아니, 이거 물어도 돼. 신드라 top에 보였었어.
아니요.
아니,
가보자, 그럼. 가보자.
이거 타워 끼고 싸울 때 세요, 좀 제가.
근데 이거,
나 좀 멀다.
자,
나이스.
좀 멀다.
아니, 지금 난리 쳤어, 지금. 다 잡으면 돼, 그냥.
죽여, 다 죽여.
와, 근데 뭐야, 우리 팀.
뒤태, 뒤태, 뒤태.
치면서
신드라.
저만 없어요. 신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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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드라.
궁 쓴다!
죽여, 죽여, 죽여.
나이스!
빼, 그냥 빼.
점화 걸고, 요거 먼저, 요거 먼저, 우리 팀.
죽였다, 다 죽였다. 이래. 나 어디 간다.
아! 아! 나 맞아요!
잘 가요.
아이고.
슬펐어요.
나이스!
W 거리 좀 주.
나이스! 잡을까?
어휴, 이걸 사.
아니다, 아니다.
오케이, 살았어. 나이스.
아, 뭔 소리야.
우리 정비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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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비, 정비, 정비.
에이, 뭔 소리예요, 형님.
야, 후미 한번 노려볼까?
들어간다.
아니, 별론가?
들어가봐, 들어가봐.
어.
못 잡아도 돼, 못 잡아도 돼. 끝까지 싸울 생각하면 돼. 끝까지 싸울 생각하면
와, 뭐야!
쓸게.
되고.
아니, 이게.
지켜야 돼!
아, 진짜 원콤이 나는데?
아, 나 가구이를 너무 안 썼다.
아.
나 그냥 앞라인부터 싸워야 되겠는데, 나도?
응?
한타를 아예 하면 안 되나, 내가?
아, 가구이.
앞라인부터 늘어야 되겠어. 신드라 궁 한 방에 그냥 죽어버리네. 무슨 베이가궁 마냥 원콤이 나는데?
짤 듯?
야, 살, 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금방 오, 우리 피어를 죽여.
나이스.
아,
와, 씨.
아, 너무 어렵다.
잘해, 잘해. 다이아 1 잘한다. 아, 엄청
나 그럼
나 신캐링 많이 했으니까
맛있겠다, 그래도.
원딜처럼 해야 돼?
아, 이게 퀸이 못 큰 걸 알고 신드라가 그거를 잘 캐치했어.
일단은 top은 제가 봤을 때 연습을 하고 쓰는 게 나을.
그게 나을 것 같아요. 사람들도 못 참아요, 이거를.
아, 진짜?
못 참아. 절대 못 참아.
난리 났어, 또?
이게 과정을 못 참아. 연습 과정을 못 참아, 아예. 따로 개인적으로 연습을 좀 숙련도를 올리고 해야 될 것 같아.
그래야 될 것 같아.
태훈님 브라움 어땠어요?
완벽하게 숙련된 모습을.
머릿속에 있는 것도 잘 못 지켰던 것 같아요. 스펠 먼저 쓰기랑, 막, 스펠 체크, 진짜요?
브라움은 좋았던 것 같아요.
오빠 브라움 어땠어?
괜찮았다고 하니까 뭐.
뭐야, 뭐야?
<laughs> 뭐 할 말이 있나?
<laughs> 별로였다?
<laughs> 아니 형 왜 얘기를 해?
좋았던 것 같아요.
아니
아니, 그냥
별론데?
왜
카드가 하나 더
별론데?
먹어부를
늘어나면 좋으니까 나는
어.
얘기를 해?
과정이 중요하다고 생각해.